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2025년 8월 17일 낮에 고추밭에 관주하다가 앉아서 고추를 좀 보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제 칼슘이 들어있는 관주용 비료를 주고 있어요. 어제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고추가 반질반질 윤이 나는 게 이렇게 잘 보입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밑에는 이제 다 딴 거고, 이렇게 위에까지 분산돼 가지고 고추가 저 위에도 이게 같은 나무인데 이렇게 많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한쪽으로 몰아 놓으면은 아마 밑으로 몰아서 달아 놓으면 5월달, 6월달에 착과된 양 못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, 이렇게 보이니까 아마 이 9월 한 달쯤 후에 고추밭이 아마 이런 모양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풋고추가 쭉 달려 있고 가지가 이렇게 늘어지고, 근데 저는 이제 8월 15일에 그런 모습을 8월 17일에 그런 모습을 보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일반적인 경우보다 조금 이제 빠른 거죠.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누가 한 보름 정도를 앞당기느냐, 순머지를 빨리 풀고 후기 착과를 빨리 시키느냐, 그 싸움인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보름만 앞당기면 아마 고추 수확량이 되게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. 이런 거는 뭐 홍고추로 수확하는데 뭐 문제가 없죠. 그런데 한 달쯤 후라고 했을 적에, 한 달쯤 후에 이런 고추를 보면서 야, 이걸 내가 홍고추로 수확할 수 있겠다라고 자신하기가 어려울 겁니다. 그때는 9월 말이나 10월 초에는 이제 고추대를 뽑기도 하고, 이제 10월 15일 넘어가면은 이제 서리가 언제 올지를 모르잖아요. 따뜻하다가도 갑자기 훅 해서 서리 내릴 수도 있고. 그래서 지금 후기 착과량을 후기 착과를 누가 빨리 앞당기고 그렇게 해서 홍고추로 만드느냐, 그 싸움이에요. 그래서 그거를 하기 위한 비결은 제가 봤을 때는 터널 재배입니다. 부직포 터널 재배. 부직포 터널 재배를 하면은 아무래도 초기에 달리는 게 좀 빠르고 그거를 금방 딸 수 있어요. 저는 다 땄거든요. 지금 막 두물 따고 세물 따는 데 많잖아요. 저는 이미 6번째까지 다 땄습니다. 그러니까 이 순머지가 빨리 풀리면서 이렇게 후기 착과가 빨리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누가 보름을 앞당길 수 있느냐가 수확량을 좌우하는 것 같아요. 에듀파머입니다.